봄에는 꽃놀이, 여름에는 바캉스, 가을에는 단풍놀이, 겨울에는 눈구경. 없다면 만들어서라도 사계절 내내 야외로 나가고만 싶은 당신. 집에 있으면 답답하고 밖에만 나가면 신이 난다는 당신을 위해 지구생활 정복기가 준비한 오늘의 주제. 지구생활 정복을 위한 그 두 번째 야외활동 응급처치법. 1. 나는 자연인이다. 여름철 우리를 유혹하면 늘 백전백승하는 산과 계곡.
여기 너무 좋다, 그치?
짱 좋아. 새소리 봐.
나 잡아봐라!
신이나 노는 것까지도 좋은데 다치기도 부지기수. 위기의 상황은 남녀노소 따로 없는데요. 돌부리에 미끄러지고 나뭇가지에 찔리고 방심은 금물입니다. 일단 멍이 들었다면 타박상. 이럴 땐 다친 부위를 심장보다 높게 해줘야 붓거나 염증으로 번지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골절이 의심되는 심각한 상황이라면 섣부른 응급처치는 더 큰 화를 불러올 수 있는 법. 이럴 땐 무리하게 움직이지 말고 나뭇가지를 이용해 부목을 만들어 팔이나 다리를 고정시켜 빨리 병원으로 이송해야 합니다. 2. 다시 보자 눈, 코, 입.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물놀이 후 가장 많이 호소하는 질병이 있으니 귀가 아픈 외이도염과 유행성 눈병. 일단 귀에 물이 들어갔다면 손가락이나 면봉으로 후비는 것은 금물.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귀에 들어간 물은 저절로 마르거나 흘러나오게끔 머리를 기울여서 흔들어주고 수건 끝을 모아 귀에 대주세요. 그리고 눈에 이물질이 들어갔다면 비비거나 입으로 부는 것은 하수. 고수는 이렇게 합니다. 각막이 다치지 않도록 즉시 식염수로 헹궈내는 게 좋은데요. 인공 눈물이나 식염수가 없다면
일로 와봐.
왜? 아! 너도 맞아.
아, 왜 때려?
네가 먼저 때렸잖아.
눈물을 흘리는 게 최고의 방법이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눈물을 흘리도록 합니다.
눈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
3. 카드를 긁어라.
자기야.
움직이지 마.
아, 왜 또?
아니 아니.
벌 있어, 벌. 벌. 가만히 움직여. 가만히 있어.
어떡해!
가만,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서 있어. 기다려, 기다려.
어디가?
자연 속에 파묻혀 즐기다 보면 때 아닌 벌들의 출몰에 소동이 있는데요. 벌에 쏘였을 땐 손으로 긁거나 독을 뺀다고 입으로 빨면 오히려 독을 밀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신용카드를 활용하세요. 카드 모서리에 단단한 판으로 조심스럽게 벌침을 긁어내는 게 좋습니다. 4. 스토커가 따로 없다. 야외에서의 응급상황 중 절대 얕볼 수 없는 또 하나의 적이 바로 모기죠.
아, 모기.
강제 헌혈이 싫다면, 유난히 모기가 나만 무는 것 같다면 다음을 꼭 명심하세요. 모기는 후각이 뛰어나 20m 밖에서도 땀 냄새를 맡는다는 사실. 일단 깨끗이 씻어야 되고요.
아, 나 놓고 왔다, 모기향.
괜찮아. 내가 만들어줄게.
어? 어떡해?
모기 향이 없는 야외에서 직접 제조할 수 있는 방법. 일단 소금과 구강 청결제, 그리고 맥주를 혼합해서 주변에 뿌려주면 모기 방어막이 완성됩니다. 모기 너 아웃. 5. 노예 계약 안 끝났다.
아, 뭐! 하지 마! 하지 말라!
웃자고 한 일에 죽을 죄인 되는 것도 한순간이죠. 아직 노예 계약도 안 풀린 최신식 휴대폰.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어? 아, 핸드폰 약정도 아직 안 끝났단 말이야.
야외에서 휴대폰이 침수됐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럴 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호라, 죽으라는 법은 없죠. 우선 침수된 휴대폰의 전원을 절대 켜지 않고요. 물기를 제거하기 위해 배터리와 유심칩, 그리고 메모리칩을 분리합니다. 그리고 빨리 수리점을 찾아야 하는데 수리점이 멀다면 타고 간 자동차를 활용하세요. 여름철 자동차 안은 80도까지 올라가니까 자동차 안에 분리된 휴대폰을 넣어두면 건조 시간을 줄여주며 물기를 말릴 수 있습니다. 더불어 미리미리 방수팩을 준비하는 것이 여자에게 사랑받는 길이라는 것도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 6. 열받은 당신.
오빠, 나 몸에서 열나는 것 같아.
어? 자, 보자. 어, 진짜 열난다, 자기야. 자기야.
햇볕이 뜨겁게 내리쬐는 날, 지나친 야외 활동은 우리 몸에 열을 받게 합니다. 땀을 많이 흘려 몸의 수분과 염분이 모자랄 때 일어나는 일사병. 이럴 땐 일단 시원한 곳에 눕도록 도와주고요. 뇌로 가는 혈류량을 늘리기 위해 가방을 이용해 다리를 머리보다 높게 둬야 합니다. 그리고 의식이 돌아오면 소금을 약간 탄 물을 마시게 하는 것이 좋네요. 무엇보다 미리미리 일사병 예방을 위해 틈틈이 수분 보충을 게을리하지 않는 게 좋겠죠. 7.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스트레스 날리기 위해 떠났는데 까맣게 탄 피부와 늘어난 기미는 더 큰 스트레스를 가져오기 마련이죠. 일단 자외선 차단을 위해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 차단지수 30 이상, 서너 시간에 한 번꼴로 덧발라주세요.
자기야, 우리 나가서 놀자.
얼굴이 왜 그래?
내 얼굴이 왜?
거울은 못 봐도 시계는 보세요.
이 대신 잇몸 아이디어. 알고 보면 너무나 쉽고 간단한 위기 상황의 응급처치법. 몸과 마음 건강하게 즐기는 야외 활동의 응급처치법으로 지구생활 정복하세요.